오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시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 참 사람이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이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신 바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이 온 우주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또한 이 세상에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인들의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인자가 할 때 이 인자란 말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인자란 말은 사람이 되신 예수님, 그 말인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은 이 세상에 영웅이 되려고 오셨을까요?
아니요, 죄를, 우리 죄를.
이 세상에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오셨을까요? 그리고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아니요.
자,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임금들이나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높은 지위에 있는 권세 있는 사람들이나 또 유명한 사람들이나 또 많이 배운 그런 학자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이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섬김을 받고 싶어 해요. 그들은 누군가가 자신을 사람들이 높여주기를 원하고 받들어주기를 원하고 인정해주기를 원해요. 그것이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마음이에요. 사람은 자기가 조금만 잘생기면 다른 사람이 자신이 잘생겼다고 칭찬해 주길 원하고, 자신이 조금만 돈이 많으면 그 돈 많은 거를 자랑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자랑을 한다고 해서 또 딴 사람들한테 돈을 쓰지도 않아. 도리어 돈 많은 거 자랑만 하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돈을 쓰지도 않아. 또 큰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아주 높은 지위의 왕이 되었어. 그러면 왕이 돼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왕권을 쓴다든지 자신의 권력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어허, 나는 왕이야. 너희들은 모두 내 백성이니까 나를 섬겨야 돼. 어허, 너 거기고 무릎 꿇어야지. 너 왜 나한테 무릎 안 꿇어? 나를 높여야지. 찬양해야지.
이게 세상의 왕이에요. 또 이 세상에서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은 자기의 똑똑한 지혜와 똑똑한 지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지식을 사용하기보다는 나 많이 배웠어. 나 하버드 대학도 나오고 옥스포드 대학도 나왔어. 나 박사야, 박사. 너희들 글도 잘 못 읽고 아이 바보같이 무식하네. 그러니까 너희들 나한테 와서 배워. 이런 소리를 많은 사람들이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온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섬김을 받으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뭐라고 해놨어요? 여기 보세요. 예수님이 온 것은 섬김을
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너무나 충격적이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면 많은 왕보다 더 높잖아요. 그죠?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더 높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도 우리한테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게 아니라 우리 죄인들을 어떻게 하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섬겨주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심지어 섬길 때도 어떻게 섬기냐면 자기의 목숨까지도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내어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대속제물, 그 말인 거예요. 대속제물이란 뭐냐면 우리 건우가 죄를 지었어. 응? 그런데 우리 건우는 그 죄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누구라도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한 사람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죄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누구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씻어줄 수가 없어요.
저 아빠 고향 청송에 가면 큰 동양 최대 교도소가 있어요. 그 무슨 교도소냐면 청송교도소란 것이에요. 그런데 거기 가면은 정말 정말 끔찍하고 흉악한 죄를 지어가지고 법정에서 사형을 판결을 받은 사람이 있어. 사형. 너는 너무나 너무나 큰 죄를 지어서 도무지 너는 그 어떤 것으로도 너의 죄값을 치를 수가 없다. 그래서 너는 사형을 당해야만 너의 죄값을 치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청송교도소에 가면 사형수들이 있어요. 사형수. 이 사람들은 뭘 기다리고 있냐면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사형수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 명의 사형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사형수가 옆에 있는 동료 사형수한테 이렇게 말한 거야. 야, 너 죽을 죄 지었지? 그래, 왜? 그런데 내가 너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내가 너를 대신해서 사형을 당할게. 내가 너를 대신해서 내가 죽어줄게. 그래가지고 이 사형수가, 아니, 네가 날 대신해서 죽겠다고? 그러면 나는 안 죽어도 되겠네? 야, 너무너무 고맙다, 야. 네가 나를 대신해서 죽다니. 그래, 그래, 고마워. 그래가지고 대신해서 죽어줄 그 사형수가 재판장한테 딱 갔어요. 재판장님, 제가 이 옆에 있는 이 친구의 죄를 대신해서 제가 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 사형수는 착한 사형수예요? 나쁜 사형수예요? 우와, 그래요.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자기가 죽어주겠다니까 얼마나 착한 사형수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재판장이, 아, 그래? 네가 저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겠다고? 야, 너 정말 착한 것 같다. 그러면서 판결문을 딱 봤어. 이 재판장에서 판결문을 딱 보니까, 어, 뭐야? 야! 네가 쟤를 위해서 죽어준다고? 너 그럴 수 없어. 왜냐하면 너도 사형수잖아. 너도 사형을 받아가지고 이제 곧 사형수로 죽어야 되는데 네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 너도 사형수인데. 그렇죠? 똑같은 사형의 판결을 받고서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이 사형수가 죽어줄 수 있어요? 없어요? 마음은 고마울지 모르지만 그 사형수는 다른 사람의 죽음을 대신해서 죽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형수도 똑같이 무슨 죄를 지었어요? 사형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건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죄를 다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모두가 다 사형죄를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건우를 대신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죄인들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죽어줘야 되는데 누군가 죽어야 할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첫 번째 뭐가 없어야 될까요?
죄.
죄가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죄 없는 사람이 대신해서 죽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 엄청 셀 수 없이도 수많은 죄인들이 있는데 그 모든 죄인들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존재여야 돼요? 한 사람이면 될까? 하나님이면 될까? 그렇죠. 하나님이시라면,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죽으신다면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죄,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든 죄를 하나님은 씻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대속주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죄가 없으신 사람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못 박혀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예수님이 우리를 섬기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 사형죄가 죄 없으신 예수님에게로 다 전부 다 예수님한테 우리가 모든 죄를 다 맡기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말하느냐면 우리의 죄를 예수님한테 전달해 준다. 이 말을 전가다 이렇게 말해요. 한번 따라합니다. 전가.
전가.
한 번 더 따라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나의 죄를
나의 죄를 예수님께
예수님께 전가했다.
전가했다.
그래서 우리 건우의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거기에서 모두 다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건우도 죄가 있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모두 심판하고 그리고 죄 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지옥의 형벌로 다 던져 넣으실 때에 우리 건우가 이제 하나님의 재판석에서 다 재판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 건우 옆에 딱 서서 그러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건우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고 우리 건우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건우의 모든 죄는 십자가에서 모두 다 예수의 죽음과 더불어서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건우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건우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건우는 의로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건우는 심판과 저주와 형벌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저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건우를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재판을 받을 때 우리 건우의 중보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건우의 죄가 모두 다 용서 받는 거예요. 알겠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섬기려고 이 땅에 오신 거다. 자, 이제 말씀을 맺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기려고 오신 거예요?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거예요? 우리 죄인들을 섬기려고 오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섬겼어요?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우리를 대신해서 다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신 거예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셨잖아요. 이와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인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우리 건우 죄를 위하여 대속제물로 죽으신 거예요. 이와 같이 대속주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마음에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